북한에서는 들어본 적도 없는 자유와 번영의 땅이라고 불리는 한국. 하지만 과연 그곳이 정말 천국일까요? 여기 한국에 도착해 충격적인 경험을 한 북한 출신의 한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한국 사회의 이면에 숨겨진 어두운 면을 목격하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대체 그가 한국에서 무엇을 보고 들었길래 이토록 놀라워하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철수라고 합니다. 저는 북한의 청진이라는 춥고 회색빛 도시에서 태어났어요. 그곳에서 자라는 건 쉽지 않았어요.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작은 아파트 안에서도 손가락과 발가락이 얼얼할 정도였어요. 우리는 항상 먹을 게 부족했고 늘 배가 고팠던 기억이 나요. 하지만 그게 우리에겐 당연한 일이었어요. 제가 아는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았거든요. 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최고라는 걸 배웠어요. 우리의 지도자인 김정은은 우리에게 신과도 같은 존재였어요. 그는 남한과 미국 같은 나쁜 나라들이 우리를 파괴하려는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준다고 배웠어요. 매일 학교에서 우리는 지도자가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가 북한에서 사는 게 얼마나 행운인지 노래를 불렀어요. 삶이 힘들었지만 저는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저는 수학과 과학을 좋아했어요. 다른 과목들보다 더 논리적이어서 저에게는 잘 맞았어요. 선생님들은 제가 이런 점을 알아보고 더 열심히 공부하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계속 노력하면 평양에서 더 나은 삶을 살 기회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공부에 몰두했어요. 다른 아이들이 방과 후에 밖에서 놀 때 부모님을 도우거나 집안일을 하지 않을 때 저는 수학 문제를 풀고 과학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어요. 항상 재미있지는 않았지만 이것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유일한 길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나이가 들수록 뭔가 이상한 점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왜 우리는 나라가 얼마나 위대한지 늘 듣기만 하고 실제로 본 적은 없을까? 우리가 그렇게 안전하고 보호받고 있다면 왜 군인들이 그렇게 많을까? 하지만 이런 의문들은 마음속으로 밀어냈어요. 그런 질문을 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었거든요. 제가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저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어요. 저는 평양의 특별공학 프로그램에 선발되었어요. 믿기지가 않았어요. 저는 그 대도시로 가게 된 거예요. 그곳에서의 삶이 훨씬 나을 거라고 했으니까요. 부모님은 아주 자랑스러워하셨어요. 그들의 아들이 청진의 고난에서 벗어나 평양에서 좋은 삶을 살게 된다고 생각하셨죠. 부모님과 작별 인사를 하는 건 힘들었어요. 우리는 전화나 인터넷도 없었기 때문에 떠나면 몇 년 동안 다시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앞으로 펼쳐질 삶에 대한 기대감이 그 이별을 조금 더 쉽게 만들어줬어요. 평양으로 가는 기차에 오를 때 드디어 진짜 인생이 시작되는 기분이 들었어요. 평양으로 가는 여정은 이틀이 걸렸어요.
도시가 가까워질수록 저는 창문에 얼굴을 대고 사진에서 봤던 유명한 스카이라인을 처음으로 보려고 했어요. 드디어 도시가 보였을 때 저는 숨을 멈췄어요. 높은 건물들, 넓은 거리들, 제가 전에 본 적이 없는 풍경이었어요. 평양에서의 첫 몇 주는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모든 게 청진과는 너무 달랐어요. 제가 본 적도 없는 음식들이 가득한 가게들, 제게는 아주 멋있어 보이는 옷을 입은 사람들, 그리고 도로에는 자동차들이 다니고 있었어요. 청진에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걸어 다니거나 자전거를 탔거든요. 저는 마치 시골뜨기처럼 모든 것을 신기하게 바라봤어요. 공학 프로그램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우리는 매일 몇 시간씩 공부하면서 고급 수학, 물리학, 컴퓨터 시스템에 대해 배웠어요. 힘든 일이었지만 저는 매 순간이 즐거웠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도전감을 느끼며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어요. 훈련이 끝나갈 무렵 군복을 입은 엄격한 표정의 남자들이 우리 반에 찾아왔어요. 그들은 비밀 프로젝트를 위해 최우수 학생들만 선발한다고 했어요. 그들이 이름을 불렀을 때 제 이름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믿을 수 없었어요. 제가 비밀 군사 프로젝트에서 일하게 된다니. 모든 노력이 이 순간을 위한 것처럼 느껴졌어요. 자랑스러웠고 기대되었고 조금은 두려웠어요. 이 일이 어떤 일일까? 어떤 비밀을 알게 될까? 새로운 직장으로 이사갈 준비를 하며 청진에서 배고프던 어린 시절이 떠올랐어요. 제 미래가 밝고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하지만 이 일이 제가 북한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바꾸고 상상도 못했던 길로 저를 이끌게 될 거라는 건 꿈에도 몰랐어요. 평양에 도착했을 때 저는 놀랐습니다. 제 고향인 청진과는 너무나도 다른 도시였어요. 높은 빌딩들, 넓은 거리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신나기도 했지만 조금은 두렵기도 했습니다. 제 새 일터는 대규모 군사 연구시설이었어요. 첫날 저는 긴장했어요. 거대한 철문 앞에 서서 경비병들에게 신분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제 신분증을 꼼꼼히 확인한 후에야 저를 들여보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모든 것이 깔끔하고 질서 정연했어요. 복도는 길고 하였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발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저는 작은 사무실로 안내받았고 거기에는 군복을 입은 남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환영합니다. 그가 말했어요. 당신은 최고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겁니다. 당신의 일은 매우 중요해요. 당신은 우리의 보안 시스템을 관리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는 제가 여러 군사시설의 보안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일을 맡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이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존재조차 모르는 비밀 장소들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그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여기서 보는 것과 하는 모든 일은 극비입니다. 당신의 가족에게도 절대 말할 수 없어요. 저는 자랑스러우면서도 조금 두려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정말 큰 책임이었어요. 처음 몇 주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배워야 했어요. 복잡한 컴퓨터 시스템, 첨단 카메라, 그리고 하이테크 경보 시스템 등이 있었습니다. 도전적이었지만 저는 그 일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매일 아침 우리는 회의를 가졌고 우리나라가 직면한 위험들에 대해 다시 상기되었습니다. 그들은 미국과 남한의 군인들 사진을 보여주며 그들이 우리의 삶의 방식을 파괴하려 한다고 말했어요. 그 말들은 저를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나라와 국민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시설은 마치 작은 세상 같았어요. 우리는 평일 동안 그곳을 떠날 수 없었어요. 기숙사에서 잠을 자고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모든 시간을 일하거나 공부하는 데 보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카메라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상했지만 곧 익숙해졌습니다. 어느 날 제가 보안 코드를 작업하다가 작은 실수를 했습니다. 제 상사가 저를 그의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그는 화가 나서 오랫동안 저를 꾸짖었어요. 저는 직장을 잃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아니면 그보다 더 안 좋은 일이 생길지도요. 결국 그는 저에게 경고를 주었고, 저는 작은 실수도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빠르게 배웠습니다. 그 압박감 속에서도 저는 제 일이 잘 맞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는 데 능숙했습니다. 상사들은 제 노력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더 중요한 일들과 책임을 저에게 맡겼습니다. 저는 여러 종류의 프로젝트를 수행했어요. 때로는 군사기지 주변의 카메라를 업그레이드하는 일이었고 다른 때는 비밀 지하 시설을 위한 새로운 경보 시스템을 설계하는 일이었습니다. 각각의 프로젝트는 나름의 흥미로움과 도전이 있었습니다. 제가 잘 기억하는 프로젝트 중 하나는 매우 중요한 건물의 새로운 보안 시스템을 설계해야 했을 때였어요. 우리는 몇 주 동안 밤낮으로 일했어요. 그것이 마침내 완성되었을 때 우리 팀 전체는 매우 자랑스러웠어요. 우리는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제 자신이 더 큰 무언가의 일부분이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가 나라를 지키는 데 일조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 저는 북한을 지키기 위해 제 몫을 다했다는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은 불안감이 밀려오기도 했어요. 가끔 밤늦게 저는 외부 세계가 어떤지 궁금해지곤 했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대로 미국인들과 남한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나쁜 사람들일까요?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빨리 떨쳐버렸어요. 의심을 가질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시설 내 생활은 엄격했지만 좋은 순간들도 있었어요. 저는 다른 기술자들과 친구가 되었고 우리는 일에 대해 이야기할 수는 없었지만 자유시간에는 체스를 두거나 다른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해수를 처음 본 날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쌀쌀한 가을 오후였고 저는 군사연구시설에서 퇴근하고 있었죠. 복잡한 수식과 보안 절차로 머릿속이 가득 차 있던 채로 철저히 경비된 문을 나섰어요. 그때 그녀를 보게 된 거예요. 그녀는 바로 옆 병원 입구 근처에 서 있었고 하얀 간호사 복장이 회색빛 건물들 사이에서 눈에 띄었어요. 제 눈길을 사로잡은 건 단지 그녀의 외모가 아니라 휠체어에 타는 노인 환자를 돕는 그녀의 다정한 미소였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개를 숙인 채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두려워하던 이 도시에서 그녀의 친절함은 마치 등대처럼 돋보였죠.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퇴근 시간을 맞춰 그녀를 다시 보기 위해 같은 시간에 퇴근하기 시작했어요. 그녀에게 말을 걸 용기를 내기까지는 일주일이 걸렸죠. 저는 근처 정부 건물을 찾는 척하며 다가갔어요. 사실 그곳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지만요. 저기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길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그녀가 저를 바라봤고 저는 처음으로 그녀의 눈을 가까이서 보게 되었어요. 그 눈은 따뜻하고 친절했지만 약간의 슬픔이 엿보였어요. 물론이죠. 그녀가 대답했어요. 어디로 가시려는데요? 우리는 몇 분 동안 대화를 나눴고 그녀의 이름이 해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그녀가 말을 조심스럽게 골라서 한다는 것을 느꼈어요. 누군가가 듣고 있을까봐 주변을 살피는 듯했죠. 평양에서는 우리 모두가 이런 습관이 있었지만 그녀는 뭔가 다르게 느껴졌어요. 그 후 몇 주 동안 우리는 더 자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면서 짧게 인사만 했고 그 후엔 그녀의 휴식 시간에 짧은 대화를 나누었어요. 해수는 대화하기가 참 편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녀와의 대화가 점점 더 기다려졌죠. 어느 날 병원 근처 벤치에 앉아있을 때 해수가 제게 모든 것을 바꿔놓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녀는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지 확인한 후 가까이 다가와 속삭였어요. 비밀 하나 말해도 될까요? 그녀가 속삭였어요. 저는 호기심에 차서 고개를 끄덕였지만 동시에 약간의 두려움도 느꼈어요. 북한에서는 비밀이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저는 가끔 남한 라디오 방송을 들어요. 그녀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충격에 눈이 커졌어요. 외국 방송을 듣는 건 엄격히 금지되어 있었어요. 만약 들키면 그녀는 노동 수용소에 끌려가거나 그보다 더 심한 일을 당할 수도 있었죠. 왜 그런 위험을 감수해요? 저는 목소리를 낮춰 물었어요. 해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진실을 알아야 하니까요. 그녀가 말했어요. 우리 가족 중 일부가 몇 년 전 끌려갔어요. 정부는 그들이 반역자라고 했지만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들이 정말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내고 싶었어요. 그녀가 말하는 동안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항상 체제를 믿어왔고 우리 위대한 지도자를 믿어왔어요. 하지만 해수의 고통을 보고 그녀가 잃어버린 가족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처음으로 의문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 후 몇 달 동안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어요. 가능한 한 자주 만나서 우리의 삶, 희망 그리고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녀는 남한 방송에서 들은 이야기들, 남한에서의 삶, 자유와 민주주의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해 주었어요. 처음엔 믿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배운 모든 것에 반하는 이야기였으니까요. 하지만 혜수와 함께 시간을 보낼수록 제가 알던 세상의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전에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죠. 사람들의 눈에 비친 굶주림, 항상 표면 아래에서 맴돌던 두려움 같은 것들이요. 어느 날 밤, 어두운 평양의 거리에서 우리가 함께 걷고 있을 때 혜수가 멈춰서 저를 바라봤어요. 우리가 자유로워진다면 삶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녀가 물었어요. 저는 바로 대답하지 못했어요. 사실 요즘 들어 그런 생각을 더 자주 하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그건 위험한 생각이었고 우리 둘 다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어요. 가끔은요, 제가 마침내 인정했어요. 하지만 상상하기 힘들어요. 혜수는 제 손을 잡았어요. 이곳에서는 가장 단순한 애정 표현조차도 의심을 살 수 있는 과감한 행동이었죠. 언젠가 상상만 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올 거예요. 그녀가 말했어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저는 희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희망과 그 미래를 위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지에 대한 두려움이요. 이 대화가 우리 두 사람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여정의 시작이 될 줄은 전혀 몰랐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혜수의 말을 계속 생각했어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저는 제가 배워온 모든 것을 진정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두렵기도 했고 동시에 짜릿하기도 했어요. 혜수와의 만남은 단순히 친구를 얻는 것 이상의 의미였어요. 그것은 제가 새로운 가능성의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준 눈을 열어준 경험이었어요. 탈출 계획을 세우는데 몇 달이 걸렸어요. 서두를 수 없다는 걸 알았죠. 실수 한 번이면 죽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매일 밤 혜수와 저는 몰래 만나 계획을 점검했어요. 우리가 잘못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생각해 보려고 몇 시간 동안 속삭였어요. 먼저 국경까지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아내야 했어요. 저는 직업을 이용해 경비 순찰과 카메라 위치를 알아냈어요. 혜수는 국경 근처에 사는 병원 환자들에게 정보를 얻었죠. 그렇게 조금씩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경로를 찾아냈어요. 돈과 물자도 모아야 했어요. 한꺼번에 너무 많이 사면 의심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매주 조금씩 추가로 음식을 사거나 약을 사서 숨겨두었어요. 혜수는 돈과 중요한 서류를 넣을 수 있는 숨겨진 주머니를 우리 옷에 꿰맸어요. 가장 힘든 부분은 가족을 두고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었어요. 가족들에게 계획을 말하면 그들도 처벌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행동해야 했어요.
마지막으로 엄마를 껴안았을 때 다시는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더 꽉 안았어요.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긴장되었어요. 우리가 잡히면 어쩌지? 무슨 일이 잘못되면 어쩌지? 하지만 해수를 볼 때마다 시도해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었거든요. 마침내 그날 밤이 왔어요. 어두워지기를 기다렸다가 집을 몰래 빠져나왔어요. 거리는 텅 비고 조용했어요. 작은 소리 하나에도 깜짝깜짝 놀랐어요. 우리는 약속한 장소에서 만나 국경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긴장된 여정이었어요. 불빛이 보이거나 목소리가 들리면 숨어야 했죠. 가끔은 안전해질 때까지 숨도 제대로 못 쉬고 몇 시간을 기다리기도 했어요. 우리는 숲을 지나고 산을 넘었어요. 발에는 물집이 가득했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가장 힘든 순간은 두만강을 건널 때였어요. 물이 너무 차가워서 피부에 칼로 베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물살이 세서 휩쓸려 갈까봐 두려웠지만 우리는 손을 잡고 천천히 건넜어요. 드디어 반대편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추위에 떨며 파랗게 질렸지만 살아있었어요. 하지만 아직 안전하지 않았어요. 중국에서는 계속 움직여야 했어요. 잡히면 북한으로 다시 송환될 수 있었거든요. 우리를 도와주기로 한 사람들의 집에 머물렀지만 오래 머물지 않았어요. 머리카락을 염색하고 최대한 눈에 띄지 않으려고 했지만 누군가 우리를 알아볼까봐 항상 두려웠어요. 아찔한 순간이 정말 많았어요. 한 번은 길을 걷다가 경찰관들을 봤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우리를 멈출 거라고 확신했죠. 하지만 해수가 제 손을 잡아끌고 우리는 바쁜 식당 안으로 들어갔어요. 손님인 척하며 경찰들이 지나가기를 기다렸어요. 또 다른 때는 버스를 타고 가다가 무작위 검문에 걸렸어요. 이번에는 진짜 걸렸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옆자리에 앉은 친절한 여자가 우리를 자기 아이들인 것처럼 가장해줬어요. 그녀는 경찰들에게 중국어로 말을 걸며 우리를 깊이 들여다보지 않도록 설득했어요. 매일매일이 이렇게 두려움과 아슬아슬한 순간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 나아갔어요. 그래야만 했거든요. 자유에 대한 생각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어요. 몇 주간의 여정을 거쳐 마침내 남한에 도착했어요. 서울에 도착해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믿기지 않았어요. 우리가 자유로워졌어요. 해냈어요. 돌아보면 우리가 그걸 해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잘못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았죠. 하지만 우리는 운이 좋았고 용감했고 결단력이 있었어요. 우리의 탈출은 모든 것을 바꿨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지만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 덕분에 우리는 새로운 삶, 자유로운 삶을 살 기회를 얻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감사할 거예요. 몇 주간의 위험한 여정을 끝내고 해수와 저는 드디어 남한에 도착했어요. 우리가 실제로 여기 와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모든 게 북한과 너무 달랐어요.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았어요. 처음 며칠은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사람도 차도 높은 건물도 너무 많았어요. 거리는 깨끗했고 색색의 간판과 광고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다양한 음식과 옷들도 처음 봤어요. 신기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어요. 우리가 남한의 정식 시민이 되기까지는 긴 절차를 거쳐야 했어요. 정부에서는 우리에게 머물 곳과 처음 정착할 수 있도록 약간의 돈을 제공해줬어요. 남한 생활에 대해 배우는 수업도 받았어요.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배우는 어린 아이가 된 기분이었어요. 가장 어려웠던 것 중 하나는 갑작스러운 자유를 다루는 일이었어요. 북한에서는 정부가 우리의 삶을 모든 부분에서 통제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갈 곳, 말할 것을 모두 스스로 결정할 수 있었어요. 놀랍기도 하고 처음엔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처음으로 큰 슈퍼마켓에 갔을 때가 기억나요. 선택할 수 있는 음식이 너무 많았어요. 저는 이십 분 동안 시리얼 코너에 서 있었어요. 북한에서는 밥을 먹는 것도 힘든데 여기선 아침에 먹을 수 있는 것만 해도 수백 가지가 있었어요. 그 자리에서 눈물이 났어요. 모든 게 너무 벅차게 다가왔어요. 조금씩 혜수와 저는 새로운 삶에 적응해 나갔어요. 저는 한 기술 회사에서 엔지니어로 일자리를 얻었어요. 북한에서의 일과는 정말 달랐어요. 여기서는 사람들이 함께 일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했어요. 상사들은 창의성을 격려하고 실수를 벌하지 않았어요. 제 의견을 말하고 제 생각을 표현하는 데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걸렸어요. 혜수는 큰 병원에서 간호사가 되었어요. 현대적인 의료 장비와 약품에 놀라워했어요. 북한에서는 기본적인 물품조차 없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제 그녀는 정말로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저에게 가장 큰 놀라움 중 하나는 대부분의 남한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했는지였어요. 저는 평생 그들이 악마 같은 적이라고 배웠거든요. 하지만 사람들은 우리가 새 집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애썼어요. 이웃들은 집에서 만든 음식을 가져다주고 지하철 이용 방법을 알려줬어요. 직장 동료들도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인내심 있게 설명해줬어요. 물론 모든 게 완벽하진 않았어요. 북한 출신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들은 우리가 교육을 못 받았거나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상처받기도 했지만 그들은 그저 북한의 삶이 어떤지 잘 모른다고 생각하려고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북한에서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듣고 자랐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제가 배웠던 외부 세계에 대한 모든 것이 틀렸어요. 남한은 가난하고 절망적인 나라가 아니라 현대적이고 번영하는 곳이었어요. 여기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엄청난 자유를 가지고 있었어요. 처음으로 티비를 봤을 때 사람들이 정부를 얼마나 자유롭게 비판하는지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북한에서는 지도자들에 대해 나쁜 말을 하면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졌거든요.
여기서는 정치인들에 대해 의견을 다르게 표현하는 게 일상이었어요. 인터넷도 또 하나의 놀라운 발견이었어요. 갑자기 전 세계에 대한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된 거죠. 저는 역사, 과학, 현재 사건들에 대해 읽는데 몇 시간을 보냈어요. 마치 이제야 비로소 세상이 얼마나 크고 다양한지 알게 된 것 같았어요. 해수와 저는 점점 더 편안해지면서 진짜 우리만의 삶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친구도 사귀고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고 도시의 여러 곳을 탐험했어요. 주말이면 공원이나 박물관에 갔어요. 때로는 그저 기차를 타고 다른 도시로 떠나보기도 했어요. 여행할 자유가 있다는 게 여전히 우리에겐 놀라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삶을 즐기면서도 북한에 두고 온 사람들을 잊을 수 없었어요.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이 여전히 그 억압적인 체제 속에 갇혀 있었죠. 밤이면 그들이 걱정되고 제가 탈출해서 그들이 고통받는 동안 이곳에 있다는 사실에 죄책감이 들었어요. 해수와 저는 뭔가 해야 한다고 결심했어요. 그래서 북한 탈북자들을 돕는 단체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어요. 우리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북한의 실제 삶에 대해 알리려고 했어요. 우리의 경험을 통해 변화를 만들어가려는 것이 뿌듯했어요. 이제 몇 년이 지나 남한이 진정한 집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제가 어디에서 왔는지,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행운이었는지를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매일 자유와 기회에 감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새로운 삶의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계속 노력할 거예요.